예, 오늘은 어탕, 어탕 먹으러 왔어요. 어탕이죠, 이거? 어탕? 예, 여기 지금 칠전동에 있는 신선 어탕집에 와서
기름이 뭐예요?
아, 예, 예.
이시라고 그
어탕, 국수도 들어가 있고 수제비도 들어가 있고
예.
도로비 감안해갖고 기름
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반찬 이렇게 나와 있고
도로비 원래는 도로비 안 하니까.
정갈하게 나와 있어요.
그건 저, 지금 못 봤어요,
국수 조금 익은 다음에 먹어볼게요.
그거는 할 정도라고 좀 왔다 좀 할 정도는 또 그렇게 조심하고 그거는 나중에 난 못 책임지니까 알아서 하면 돼.
경주가 넌 저, 그, 집안 좋아하는
나 그 영수증으로
조금, 조금 더 익어야 되겠네.
사신다고요?
조금 더 끓어야지. 국수가 익어야지 먹으니까.
대한국
한 숟가락 먹어볼게요.
아, 미국에.
내가 옛날에 그 어디 후계동에서
아, 아, 거기 가면 사다 있죠, 거기. 지금 진짜 거기.
조금 더 끓여야 되겠다.
그 정자로 올라가서 지금은 외벽을 했더만 전부 아파트.
네. 김포읍에서 십이 년 살았어요. 와.
조금 더 끓여야 되겠어요. 다 끓었어, 이제 먹어도 돼. 음. 수제비 먼저 건져 먹어야지. 음, 식사 맛있게 하세요.
그러니까 형님 일가가 집 잡고.